성경통독기도회 오늘은 출애굽기 28장의 말씀 통독하고 묵상합니다. 다 함께 찬송가 301장, 찬송가 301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찬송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출애굽기 28장, 출애굽기 28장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clears throat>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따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그것에 어깨받이 둘을 달아 그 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자색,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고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두 보석에 새겨 금테에 물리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받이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두 사슬을 닦고 그 땋은 사슬을 그 테에 달지니라. 너는 판결 흉패를 에봇 짜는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되 길이와 너비가 한 뼘씩 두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고 그것에 네 줄로 보석을 물리되 첫 줄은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으로 다 금테에 물릴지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12리라. 보석마다 12지파의 한 이름씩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땋은 사슬을 흉패 위에 붙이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위 곧 흉패 두 끝에 그 두 고리를 달고 땋은 두 금사슬로 흉패 두 끝 두 고리에 꿰어 매고 두 땋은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 두 어깨받이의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아래쪽 양쪽과 안쪽 곧 에봇에 닿은 곳에 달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 두 어깨받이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띠 위쪽에 달고 청색끈으로 흉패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에 붙여 떨어지지 않게 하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니라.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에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너는 에봇 받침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하되 두 어깨 사이에 머리 들어갈 구멍을 내고 그 주위에 갑옷 깃같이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석류를 수놓고 금방울을 간격을 두어 달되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한 금방울 한 석류, 한 금방울 한 석류가 있게 하라. 아론이 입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 하고 그 패를 청색 끈으로 관 위에 매되 곧 관 전면에 있게 하라. 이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죄책을 담당하게 하라. 그 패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그 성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되리라.
너는 가는 베실로 반포 속옷을 짜고 가는 베실로 관을 만들고 띠를 수놓아 만들지니라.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띠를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관을 만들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되 너는 그것들로 네 형 아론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내게 행하게 할지며 또 그들을 위하여 베로 속바지를 만들어 허리에서부터 두 넓적다리까지 이르게 하여 하체를 가리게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나 제단에 가까이 하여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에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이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은 제사장 옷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판결 흉패에 대해서 15절부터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엔 또 제사장의 필요한 또 다른 옷에 대해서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두 가지 은혜를 함께 생각하기 원하는데요. 첫 번째는 옷이라는 겁니다. 네. 모든 것이 다 갖추어졌습니다. 이제 하나님께 말씀의 두 돌판도 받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성막도 다 만들었어요. 다 만들고 또 바깥에 뜰도 만들고 그 안에 하나님께 예배할, 제사할 제단도 다 만들었습니다. 그리고선 이제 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배를 드리는 그 사람의 옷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사장의 옷을 입고 해야 할 건 이제 내일이면 그러면 그 모든 걸 갖춘 후에 하나님께 예배, 즉 제사하는 일들을 하게 되죠. 자, 옷이 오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옷은 우리가 가는 곳의 목적에 맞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도 뭐 교역자들이 모인다 그러면 항상 물어봅니다. 복장은 어떻게 해요? 물어봅니다. 뭐 옛날에는 그냥 무조건 다 양복이었는데 요즘은 좀 자유로운 그런 모임도 있어서 혹시 몰라 물어봅니다. 복장은 어떻게 돼요? 뭐 그래서 그런 거 안 물어보고 갔다가 저도 처음에 무조건 양복 입고 갔다가 다른 사람들은 다 좀 캐주얼하고 좀 편한 복장으로 와서 좀 그랬던 적이 있는데, 자, 옷은 그 장소 거기서 행하는 일의 목적에 맞게 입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봐서 하나님께 예배할 때는 예배의 옷을 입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무슨 이 외형적인 옷의 중요성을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게 결코 아닙니다. 제가 어릴 때만 해도 강단에서 목사님들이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아무 옷이나 입고 오지 말라고 막 그런 말을 자주 하셨어요. 근데 제가 드리는 말씀 그런 말씀이 아니고 마음의 옷을 입어야 한다는 겁니다. 꼭. 오늘 말씀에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쓰라 그랬어요. 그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일단 하나님께 정결한 옷, 성결한 마음의 옷을 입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옷이 무엇이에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겁니다. 우리는 모든 예배 전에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합니다. 그래야 예배의 주인공이 될 수 있고 예배의 혜택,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이 매 순간이 예배라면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을 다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판결 흉패에 관한 것입니다. 판결 흉패를 제사장이 이제 달고 가는데 그 안에 우림과 둠밈이라는 두 돌을 넣습니다. 이게 어떤 때 사용하냐면 말 그대로 판결할 때 쓰는 겁니다. 백성들이 무슨 일에 대해서 서로 의견이 분분하여서 도저히 가를 수 없을 때, 판결할 수 없을 때 그것을 제사장에게 위탁해서 그것을 제비 뽑게 하는 방식입니다. 제비 뽑기. 우리는 제비 뽑기 하면 운에 맡기는 거 아니야 이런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제비 뽑기는 모든 것이 다 이야기를 나누고 나누고 자격도 다 골고루 거기서 거기고 그럴 때, 예를 들어 사도행전에 제자를 뽑아야 되는데 누구를 뽑을 것이냐, 맛디아와 또 한 사람이 있는데 그 둘이 너무 누구를 뽑을 수가 없어요. 가를 수가 없을 때 그때 이제 하나님께 맡기며 제비를 뽑았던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우림과 둠밈은 모든 일 가운데 결정할 수 없을 때 결국은 하나님께 맡긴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제사장이 그 판결 흉패를 가지고 어디로 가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거든요. 제사장이 뽑는 것도 아니고 백성들이 제사장에게 판결을 의뢰해 오면 그러면 제사장은 그 판결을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의뢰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해야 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판결할 일이 얼마나 많아요. 결정할 일이 많아요. 그런데 분명한 기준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기준이 돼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돼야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판결의 기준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용서가 우리의 판결의 기준이 돼야 돼요. 예수님께서 보증하셨고 약속하셨던 구원과 부활이 우리의 판결의 기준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는 이 살아가는 삶이 아무리 복잡해도 하나님의 사랑의 띠띠움에 인도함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는 우림과 둠밈이 지금 이 순간에 있습니다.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에게 지금 이 시대에 주신 주님이 주신 우림과 둠밈, 기도거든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끄심 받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주님 전에 올랐습니다. 생명 주셔서 감사드리오니 하나님 주신 생명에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지는 은혜까지 허락해 주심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 하나님의 판결을 따라 살아가는 삶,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삶 되게 하옵소서. 결코 세상에서도 그 어디에서도 우리의 벗은 몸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감을 통해 강하게 하시고 또한 복되게 하시고 믿음의 선한 영향력을 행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능히 이루실 줄 믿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